안녕하세요. Jireh Insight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더 성장 로드맵 시즌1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처음 이 시리즈를 시작할 때 단순한 강의가 아니라 한 명의 트레이더가 어떻게 시스템을 만들어가는지 그 성장 과정 자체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시즌1에서는 1강부터 10강까지 트레이더로 살아가기 위한 기준과 루틴, 그리고 반복과 피드백의 힘을 중심으로 다뤄왔습니다. 트레이딩은 실력보다 시스템이 먼저라고 믿기에 수익을 만드는 구조를 함께 만들어가는 흐름을 하나씩 쌓아 올려왔습니다. 이 시리즈를 통해 많은 분들이 이제는 감정이 아닌 기준으로 매매하게 되었다 라는 피드백을 주셨고, 저 또한 매 영상마다 제 시스템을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혹시 이 시리즈를 보며 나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겠다, 혼자만 어려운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셨다면 저는 그걸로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걸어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시즌2에서는 실전 매매에 어떻게 이 시스템을 적용할 것인지, 계좌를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흔들리지 않는지, 보다 구체적인 전략과 사례 중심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실전이지만 감정이 아니라 구조로 대응하는 매매, 시스템이 기준이 되는 트레이딩. 시즌2에서는 바로 그 부분을 깊이 있게 다뤄볼 예정입니다. 시즌1의 강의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시즌2가 시작될 때 바로 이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는 여러분이 시즌2에서 다뤄주었으면 하는 주제나 고민을 남겨주시면 제가 꼭 참고해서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기준과 루틴 안에서 흔들림 없이 트레이딩 하시길 바라며 이레는 항상 그 자리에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